자, 미쳐! 그렇지! Too much! 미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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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much! Too much! 뭐야, 뭐야! 미쳐! 뭐야, 영구야, 뭐야! 자, 다음 미쳐! 어, 미스터! 미스터, 미스! 그래, 바로. 자, 더! 너! 자, 자, 더! 너! 자, 아, 애기네, 애기. 야, 토끼 깡총깡총! 자, 엄마 어딨어? 엄마 손잡고 왔어? 미스터! 런, 아, 어, 그렇지. 백기철 자신 있어. 가자, 희철아. 어, 그래. 미친 사람처럼. 자, 표정. 아, 걸크러쉬.
자, 모르면 들어가. 아, 정말 미친 것처럼. 정말 미쳐버려요.
야, 얘 스무 살 아니야.
자, 이제 엔딩 준비하세요. 엔딩. 엔딩, 엔딩 준비.
자, 엔딩! 엔딩! 자, 엔딩!
엔딩 준비.
엔딩! 자, 미친 표정.
자, 준봉 감독님 들어가세요.
자, 미친 표정.
걸크러쉬, 걸크러쉬. 자, 걸크러쉬.
자, 중범 감독님 들어가 주세요.
준봉 감독. 자, 과연 걸크러쉬 엔딩 종결자는 누군가? 야, 이번에 은진이 안 주면 진짜 준봉이 진짜 이번에 욕먹는다 진짜 팬들한테
야, 이건 진짜.
아, 주더라 은진이.
야, 은채, 은채는 귀여워서 미친 느낌이 안 났었어요.
유니스는 표정이 계속 똑같네. 자, 과연 준봉 감독님의 선택은?
자, 들어가나요? 걸크러쉬 종결자. 은. 걸크러쉬 종결자. 은. 걸크러쉬 종결자. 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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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아유.
뭐 하는 거야?
어머, 짓궂어.
어머, 괜찮아? 어?
은진아.
괜찮아, 괜찮겠어?
저거 하나 받기 힘드네요.
아니, 지금 중범 감독님이 은채한테 가니까 은진이가 진짜, 아, 진짜.
아니, 괜찮겠어? 아,
아, 열심히 했는데, 아!
자,
자, 잠깐만요. 왜? 아니, 잠깐만.
아, 진짜 왜?
왜 걸크러쉬가 우리 저기, 어, 토끼예요?
은진 씨는 누가 봐도 그냥 잘하니까 아. 굳이 제가 안 뽑아도
잘하는 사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우리 지금 요 말의 요지를 몰라?
아, 잘하는 사람 주는 거 아니야?
게임의 요지를?
네, 열심히 하니까.
이렇게 안 뽑혀도 어, 잘 누구 다 인정하시니까.
뽑힐 거다. 그럼 얘는?
그럼 은채는 제일 못했는데 내가 냉정하게 봤을 때.
아, 뒤에 서 계신데 제 마음이 크러쉬였어요.
그럼 할 말이 없다.
야, 이건
야, 심사위원 마음이 크러쉬 했다는데 뭐라고 할 말이 있겠냐?
그래, 국민 프로듀서예요.
우리는, 우리가 봤을 땐 네가 일 등이야.
우리 마음속에 일 등은 너였어.
감사합니다.
어쨌건 뭐 우리 은지 씨가 너무.